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께 보리수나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먹음직스러운 빨간 열매가 달려있는 이 나무가 보리수나무입니다. 원래 보리수나무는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아마 여러분들이 제일 처음 떠올리는 것이 부처님께서 성불하신 인도의 보리수나무가 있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또 가곡으로 유명한 슈베르트의 보리수라는 가곡이 있죠. 그 나무와는 별개입니다. 이것은 우리나라 어, 야산에서 자라는 보리수나무고요. 봄에는 하얀 꽃이 폈다가 지금 가을 하순인데 이렇게 먹음직스러운 그 파달 크기 정도의 열매가 엽니다. 이 열매를 먹으면은 약간 떫은 맛과 함께 단맛이 나오는데요. 아마 시골에 사셨던 분들은 많이 먹어봤을 겁니다. 그렇지만 도시에 사는 어린이들의 경우 아마 이걸 먹으라고 하면은 처음 느껴지는 떫은 맛 때문에 아마 먹지 않을 것입니다. 이 보리수나무 외에 또 그 관상용으로 키우는 왕보리수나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시골 그 남해안 해안가에서 보리장나무라고 이것과 비슷한 게 있습니다. 그 열매도 맛이 똑같습니다. 다만 그 열매가 좀 더 크죠. 모처럼 나들이 하다가 특이해서 이 나무를 찍어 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